강독 77번 Daniela Andonovska Trajkovska의 상징학 연구소 2025년 여름호에 발표한 다섯 편의 시의 마지막 다섯 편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전자 코일. 코일이라는 단어가 뭔지 헷갈려. 이게 코일이에요. 똘똘 말려 있는 거 있죠? 전자 코일이 알루미늄 코일이죠. 전자 코일이 뭐냐면 지금 시대, 그치? 전자 문화 4차 혁명 시대. 시대. 응, 응. 그 과학, 기계, 도구, 그를 말하는 거예요. Our genes are tadpoles in the endless sea in which the cords of time sleep. 우리의 유전자는 올챙이. 이 올챙이라는 단어는 이 정자가 올챙이처럼 보이죠? 그래서 말한 것 같아요. 올챙이 같이 이렇게 막 움직이죠, 정자가. 근데 그게 예, 그거를 상징한 것 같고, 그다음에 시간의 코드들이 잠들어 있는 끝없는 바다 안에 있는, 그지? 우리 유전자, 우리가 이어져 갈 거는 어디 있냐면 바로 그 시간의 코드들이 그 안에 들어 있는데 그것들이 잠들어 있는 endless sea, 끝없는 바다 안에 있는 올챙이 같은 거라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고대가 중요해요. 그거는 그냥 뭐 지금 우리 생물학에서 배우는 정자의 모습 그런 걸 설명한 것 같은데 위에 with electronic coil, 전자 코일로, 그죠? We are imprisoning my life. 우리는 삶을 가두는 중이다. 그러니까 우리 현재 문제는 바로 이거라는 거죠. 그치? 전자 코일로 우리 삶을 가두는 근대 산업의 절정의, 응? 단계, 그죠? 즉 로봇과 AI의 그죠? 그게 다 전자 코일로 구별 그 기본으로 돼 있죠. 그 로봇과 AI라는 게 전부 다 전자 코일로 연결돼 있는 거죠. 그래서 전자 코일로 우리 삶을 가두고 있는 상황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but life dies once a month anyway, all in blood, in stomach pain. 그거 아무리 그래도 소용이 없는 것이 우리는 생명은 어쨌든 한 달에 한 번 죽고 온몸에 온통 피가 젖고 위장의 고통 속에서. 요거는 여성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죠. 이 다니엘라가 여성이죠. 여성의 그 생리 현상.
묘사죠. 그러니까 이 여성의 생리현상의 묘사를 말하면서, 응? 그러니까 배가 아픈 경우가 많고, 뭐, all in blood. 그죠? 설명이 뚜렷하죠. Life dies once a month. 그 난자가 죽으니까 그때 한 달에 한 번씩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필멸의, 예, 인간 운명 상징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뭐 전자 코일로 가면서 이거는 그러니까 뭘 말하냐면 이렇게 가두면 뭐냐면 영원한 삶의 길을 찾아서라는 뜻인데 전자 코일로 전자라는 건 영원히 살아 있잖아요. 그거는 전자는 우주에 돌아다닐 테니까 안 죽는단 말이죠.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름 없는 묘비를 세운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름 없는 묘비를 세우는 이유가 뭐냐면 그 맨날 한 달에 한 번씩 생리가 있을 때 그 생리에 대해서 그 죽은 그 난자에 대해서 우리는 이름 없는 묘비를 세울 수밖에 없죠. 근데 그거에 대한 해설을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왜 이름 없는 묘비를 세우느냐? 왜냐하면 이건 뒤집어 말하면 이런 거예요. 전자 코일의 이 삶을 창조하려 하면서 한 달에 한 번 죽는 생명의 의미를 무시하는 한다는 거예요. 응? 묘비를 세워야 되는데 묘비를 아무도 안 세운단 말이죠. 그냥 일상적인 어떤 경험으로 쓱 지나가 버린단 말이죠. 왜 그러느냐? 그게 이유가 뭐냐? 전자코일은 중요시 여기면서 생리현상의 그 죽음은 중요시 여기지 않는 이유가 뭐냐? 어, 그거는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도 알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응? 자신의 생명이 쉬는 곳이나 생명이 없다는 곳조차. 그러니까 because no one want to know where his own life rests, know that there is no life. 그의 그 자신의 생명이 머무는 곳, 쉬는 곳, 그게 어디야? 어머니의 자궁이지. 어머니 자궁에서부터, 그지? 이 탄생이 그런지, 그죠? 그거에 대해서 알고 싶지 않은 거예요. 생명을 무시하고, 더 심한 거는 that there is no life. 이 전자코일의 삶에는 생명이 없다는 거, 그지? 생명이 없다는 사실을 무시한다는 거, 그죠?
그지? 그래서 왜냐하면 because it's easier for us not to not know that our life has died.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이 죽어버렸다는 것. 왜? 전자코일의 시대로 생명이 죽어버렸고 생명 현상이 생명이 갈 길이 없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 우리에게 더 편하기 때문입니다. We are zombies with the illusions of God in the middle of the madness and zeros and ones. 아주 뚜렷하게 나왔어요. 0과 1의 광기. 이게 뭐예요? 그거죠? 0, 1 이분법. 0, 1의 이분법. 이게 뭐야? 전자산업. 응? 전자산업은 0과 1의 이분법이죠? 그 반도체라고 그러잖아요. 반도체가 뭐냐면요. 반도체가 뭐냐면 전기가 통하는데 반만 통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모든 이 전자 코일이나 전자 코일의 핵심 원리는 전자 코일의 핵심, 전자산업의 핵심 원리는 on off예요. 왜? 이분법이에요. 응? 도체, 반도체, 도체, 전기가 통하는, 어? 전기가 통했다 끊어졌다 이어졌다 하는 거 있죠? 왜 벽에 있는 그 스위치 있죠? 스위치 올리는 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그게 0과 1의 그거죠. 그게 광기 한가운데 있는, 우리가 그 광기에 있단 말이죠. 신의 환상을 가진 좀비들. 이게 지금 근대인의 마지막 그 전자시대의 마지막 완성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니엘라가 호소해요. Wake up the time in us, O God. 오 신이시여, 우리 안에 있는 시간을 깨워주소서. 우리 안에 있는 시간. 우리는 그 시간 속에서 살기 때문에 유한하단 말이죠. And let us flow in the river. 강물 속에서 흐르게 하소서. One more time before we return home. 우리가 고향으로 돌아가기 전에 한 번 더. 우린 다 무조건 죽을 텐데. 우린 다 무조건 죽을 텐데. 이런 운명을, 응? 이 전자 코일의 시대에 잊지 않도록, 잊지 않아야, 응? 않아야 신의 환상으로 인한 피할 수 있을 것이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런 환상으로 인해 인류는 1차원적인 현실 속에서 무의미한 점과 선으로 살아가는 처지로 전락하였다는 것. 고발이며 이 다니엘의 시세계가 이는 적 상상력의 힘으로 응? 그렇죠. 그리고 현대적 전쟁 상태를 죽음의 운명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면서 한다면 시대의 새로운 평화가 등 세계관이 아주 뚜렷하게 이 시적, 어? 라는 세계관이 수학적이고 기하학적인 음, 시적 세계관을 통해 잘 발현되고 있다는. 그래서 충분히 자세히 읽을 만큼 좋은 시인이었다. 프로페셔널한 시인이다. 그지? 그렇게 충분히 말할 수 있는 주목해 봐야 할 만 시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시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끝.